안녕하십니까, 뱀모기입니다. 어, 여기는 진해 수도항. 어, 오늘 제가 팔월 일일부터 갈치 금어기가 끝났는데 개인적으로 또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어, 출전을 못하다가 이제는 주말만 쉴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일요일날 지금 진해 수도항에 위치한 뉴월드 피싱 타고 어, 갈치 낚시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텐빈, 텐야 할 수 있으면 한치도 조금 해보고, 뭐 캐스팅 텐야도 마찬가지고 어, 여러 장르 다양하게 한번 해볼 거고요. 어, 많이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 장르 하는 것도 보시는 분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오늘 재미난 낚시 한번 해볼 거고요. 일 년 만에 다시 시작하는 갈치 낚시라서 좀 기대가 됩니다. 재미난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비 챙겨서 쭉 출발합니다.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는 매물도랑 홍도 사이 같아요. 뒤쪽에 매물도가 보이고, 오늘 오랜만에 남서풍이 아니고 북동이, 북동이 붑니다. 북동이. 그래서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. 시원하게 좋습니다. 여름 밤바다. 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쪽에 홍도가 저기 보이고요. 어, 해지고 있는 매물도입니다. 아, 이쁘다.
진해 뉴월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갈치 텐빈 채비입니다. 어, 쌍바늘 채비고 오모리그처럼 만들어져 있는데요. 생각보다 너무 잘 만들어져 있어서 어, 사용하기 괜찮았습니다. 미끼는 꽁치 텐빈 낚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
올라옵니다. 사십사.
텐빈 낚시의 첫 입질은 고등어였습니다. 어, 손맛은 좋았고 사이즈도 좋아서 어, 손님 고기로서는 그만이었습니다.
아이고, 많이 버틴다. 사이즈 좋다요.
고등어! 어휴, 고등어 새끼 마. 음, 저 앞쪽에서는 갈치가 몇 마리 올라왔고, 지금은 텐빈하고 있죠. 텐빈. 조금 있다가 텐야도 조금 해보고 다 해볼 겁니다. 음, 초반엔 지금 조금 예민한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오십 미터에서 사십오 미터 사이 천천히 꼬시도록 하겠습니다. 입질 들어오고 있죠. 끈적하면 딱 스테이해서 먹을 수 있도록 조금 놔두는 게 좋아요. 가만히 놔두니까 툭툭 치죠? 확실하게 물어야 됩니다. 갈치는. 미끼 끝만 살짝 살짝 떼먹기 때문에 한 번, 두 번, 거의 한 세 번째 쭉 빼게 내려갑니다. 움직여 봅시다.
갈치겠죠? 사십오. 또 고등어일까? 고등어인데? 고등어네. 에이, 고등어 새끼들. 어, 빠졌다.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아따, 고등어 새끼들만. 안 될 놈들이네, 고등어. 고기는 붙었는데, 확 안 가져가네. 콕콕 찍는다, 지금. 입질 계속 들어오는데, 진짜 훅 가져가는 게 없다.
치기만 하네.
와. 이게 갈치가 공격을, 물리려고 공격하는 거거든. 계속 건드리는데, 이렇게 놀려주면 바로 땡겨야 되는데.
한강라면이 먹고 싶어 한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잘 나옵니다. 와, 진짜 잘 안 가져간다, 야들. 예민하다. 갈치가 올라오는구나. 야, 야. 와, <laughs> 들어가붙다. 아, 참. 아직 초저녁이니까요. 갈치가 나오는구나. 작어, 작어. 미끼로 쓰자. 보자 그랬다. 설마 또 고등어야. 이건 갈치 같은데? 그래. 쌍구리! 우와! 이렇게. 쌍구리. 오, 쿠쿠.
야야야야야야야.
오, 감사합니다. 이래 돼야지, 이래 돼야지, 이래 돼야지.
액션은 살랑살랑 편안하게.
그렇지. 이렇게 입질 수시로만 찾으면 됩니다. 자, 이제 패턴을 조금 알겠네요. 패턴 잡았어. 패턴 잡았어. 오크. 그렇지. 고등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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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왜라노, 어야. 으아, 우와, 크다. 으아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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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우와, 크다, 크다. 우와, 왕고등어다. 우와, 왕고등어. 진짜 사이즈 좋다. 왕고등어. 이거 편집해야 되겠지? 많이 올라왔다. 거의 삼십 미터까지 올라왔다.
진짜 얕게 먹는다. 갈치. 뉴월드 맛집. 오늘은 회무침하고 오뎅탕. 잘 먹겠습니다. 회무침. 음. 와, 딱 뭐 두 마리 물었나? 힘을 왜 이리 많이 쓰노? 두 마리 물었나? 와, 힘 많이 쓰네. 물이 안 오른다. 뭐야, 와, 뭔데 이렇게 물이 못 감노? 두 마리다. 야, 난리 났다. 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한 마리는 빠진대. 에, 에, 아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거는 무슨, 무슨 고등어고, 이만하고. 와, 부실이 많아다, 부실이 많아. 와, 무슨 고등어가 이만하다. <laughs> 대단하다, 대단해.
몇 단체 없어요?
어, 아니, 이거 한 개밖에 없어. <laughs> 이게 더 재밌는데? 야, 손 맞췄다. 지금 떠줘, 지금 떠줘, 지금, 지금 맞잖아, 지금. 이리 와, 이리 와. 와. 삼십오. 어, 오늘 조과는 이 정도입니다. 고등어가 더 많습니다. 갈치 큰 거는, 어, 가, 앞으로 가져갈 거죠? 어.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정말 한, 한 달 반 만에 제가 서산 낚시 나왔는데, 너무 재밌었어요. 오랜만에 이렇게 낚시하니까. 그 다음 주 다시 갈치 낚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진해 뉴월드 낚시, 어, 음식도 잘해주고, 선장님도 친절하시고, 재밌게 이 낚시해도 저 낚시해도, 그냥 다른 데는 보면 뭐 못하게 하는 게 엄청 제약사항이 좀 많잖아요. 근데 근데 즐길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으니까 괜찮습니다. 멘트도 그래도 괜찮네요. 다음에.